Hello, darkness, my old friend.
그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만들어진 곡인데 일 년 전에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당하고 미국이 혼돈스러웠을 때 어, 그런 미국의 상황을 보면서 왜 이런 불의에 대해서 사회가 침묵하느냐, 그런 저항 정신으로 만들었던 곡입니다. 사이먼 앤 가펑클의 The Sound of Silence입니다. 어, 제목 때문에 제가 한번 노래를 가져왔습니다. Sound of Silence. 번역하자면 어, 사운드는 소리고 silence는 침묵이죠. 침묵의 소리입니다. 침묵의 소리. 역설적인 표현이죠. 침묵은 소리 없음인데 그 소리 없음의 소리를 듣고 싶다. 우리나라로 치면 그 이추환 씨의 시 중에서 소리 없는 아우성 같은 거. 아우성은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인데 소리 없는 아우성. 뭔가 소리가 들리는 듯한데 실제로 들리는 소리 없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되는 엘리야는 어, 나의 하나님은 나의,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그런 이름의 뜻이죠. 구약 성경에서 모세와 다윗과 더불어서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구약 성경을 모세오경과 그 다음에 시가서, 어, 시가서와 그 다음에 선지서로 나누면 모세오경의 대표 인물은 모세고, 또 시가서 시문학의 대표 주자는 다윗이고, 그리고 선지서의 대표 인물은 바로 어, 엘리야가 되죠. 엘리야는 잘 아시는 것처럼 불의 선지자, 능력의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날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물으실 때도 사람들의 평가 중에서 예, 더러는 세례요한입니다. 더러는 엘리야입니다. 더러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가운데 한 사람이다라고 말할 때도 엘리야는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어, 엘리야가 사역하던 시기는 참 힘든 시기였죠. 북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악한 왕이라고 하는 이, 어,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아주 잔혹하게 여호와 신앙을 진멸할 때, 아, 그때 사역했던 사람입니다. 어, 엘리야가 잘 아시는 것처럼 바알과 아세라 숭배하는, 어, 이방 선지자 수백 명과 함께 그 예배 대결을 벌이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 예배가 좋고 저 예배가 좋은 게 아니라 엘리야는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바알과 아세라 섬기는 수백 명의 선지자는 그들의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데, 이 둘 중에 진짜로 응답하는, 불로 응답하는 신이 진짜고 나머지는 그냥 졌다가 아니라 목숨을 내놓는, 다시 말하면 예배 한 번에 생명 걸고 대결하는 그런 예배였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예배하고 비교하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어제도 예배 드렸습니다만 예배 들어가기 전에 오늘 만약에 네가 은혜를 받지 못하면 너는 살아나오지 못하겠다. 그러면 그 예배가 얼마나 긴장되고 그렇겠습니까? 근데 우리 보통 일상의 예배는 가서 익숙하게 아, 때가 되니까 찬송하고 장로님 기도하시고 심지어 기도 내용조차도 대충 순서가 이렇게 익숙해지죠. 그리고, 어, 이 본문 가지고 말씀하시면 교회를 참 오래 다니시는 분은 아, 오늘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겠구나까지 예상되는, 그리고 아무 일 없이 한 한 시간 정도 예배를 마치면 평안하게 마치는 그런 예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엘리야 예배는 그게 아니라 오늘 예배 가운데 은혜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 일 없는 게 아니라 죽는 예배죠. 그 생명을 건 예배에 엘리야는 승리하고 기가 막힌 은혜를 체험합니다. 하지만 반전은 그 다음이에요. 이세벨 왕후가 자기의 선지자들이 참패해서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독이 올라가지고 엘리야에게 경고하죠. 내일 이맘때까지 내가 반드시 널 죽이겠다. 여러분, 엘리야가 참 이상한 게 방금 하늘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불이 떨어진 것을 목격한 사람이고 엘리야 혼자서 수백 명의 이방 선지자를 죽이는 그런 승리의 용사인데 그 왕후의 한마디에 그냥 마음이 무너져 버린 거죠. 그래서 그 승리 거둬놓고도 그 한마디에 겁이 나가지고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먼 곳인 브엘세바로까지 도망가고 거기서 종을 놔두고 광야로 혼자 들어가서 하나님께 주님, 저 이제 명퇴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해요. 아직 임기가 남았는데 이제 못하겠습니다. 할 만큼 했고 힘드니까 번아웃 됐으니까 이제 명퇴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네가 그럴 수 있냐? 네가 사명을 생각해봐라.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충분히 먹이시고 재우시면서 회복하게 하시고, 그리고 회복된 이후에 사십 일을 걸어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불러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을 새로 만나는 거죠. 이미 엘리야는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이고 은혜를 아는 사람이고 거듭난 사람이지만 그에게 또 새로운 힘이 필요한데 오늘 하나님과의 만나는 장면이 앞에 몇 절 잘랐습니다만은 참 특이한 장면입니다. 어, 호렙산에 올라와라. 내가 너를 새롭게 만나주겠다. 엘리야가 회복한 다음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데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술 만한 엄청난 바람이 붑니다. 지금 우리도 지금 태풍 때문에 지금 초비상인데, 어, 그런 바람, 산이 깨질 만한 그런 바람이 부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온 산이 흔들릴 만한 엄청난 지진이 생깁니다. 근데 그 지진 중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고, 세 번째는 모든 것을 태울 만한 강력한 불이 산을 쫙 지나가는데도 그 불 속에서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이 절 말씀처럼 불 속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그렇게 나옵니다. 세미한 소리, 이걸 영어 성경에 보면 엔아이브이는 gentle whisper, 아주 부드러운 휘파람 소리 같다. 또 킹제임스 버전에는 스몰 보이스, 작은 소리다 이렇게 나오는데, 어, New American Bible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A light silence, a light silent silence, 아주 작은 침묵의 소리라고 합니다. 제가 이 구절 보다가 오늘 그 노래를 잡아낸 거죠. 우리가 예상하는 하나님의 존재는요, 어, 이겁니다. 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술 만한 강력한 바람, 온 땅을 흔들 만한 지진, 그 다음에 모든 것을 태울 만한 강력한 불, 이런 게 하나님의 이미지입니다. 하나님이 임하시면 온 산에 구름이 빽빽하고 큰 나팔 소리 나고 죄인된 사람들 감히 접근하지도 못하는 그런 위엄과 능력이 하나님. 그런데 그런 것에 익숙한 엘리야에게 하나님 굉장히 낯설게 찾아오십니다.
들릴 듯 말 듯한, 이게 들리는 것도 아니고 안 들리는 것도 아닌 그런 정말 작은 소리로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게 바로 오늘 제목처럼 낯선 곳에서 만나는 뜻밖의 하나님이죠. 그래서 옛날에 어떤 노래에서는 하나님을 가리켜서 혹은 재림할 예수님 가리켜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뜻밖의 손님이라고. 너무 반가운 손님이긴 하지만 이 자리에서 당신이 오실 줄은 예상 못했다. 그런 거예요. 성경이 봐도 예수 재림할 때 누구나 다 예상할 때가 아니라 전혀 예상 못할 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일상적으로 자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은 밥 갈 때, 어떤 사람은 밥 먹을 때, 일상적인 순간에서 예상치 못하게 주님이 찾아오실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보면 하나님은 항상 기대하지 않던 일상의 순간에 찾아오십니다. 모세도 사십 년간 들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그때 늘 봐왔던 익숙한 떨기나무에서 주님이 갑자기 생각지 못하게 찾아오시고, 베드로도 어부여서 늘 하는 것처럼 그날도 밤새 갈릴리에서 고기 잡다가 지친 몸으로 나올 그때에 뜻밖의 예수님 찾아오셔서 사람 잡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는 말씀으로 만나고, 마태도 그의 직업이었던 세무공무원으로 자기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에 익숙한 곳에서 낯설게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사람도 의도적으로 이 낯섦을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상의 지루함을 떠나서 내가 늘 살던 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죠. 가서 거기에서 어, 낯선, 낯선 곳에서 약간의 긴장 가지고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돌아오면 되게 리프레시 되는 거예요. 그게 여행 아닙니까? 종교학에도 보면 통과의례라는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통과의례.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이 새로운 어떤 구성원으로서 성장하려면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분리, 전이, 재통합. 익숙한 조직에서 나와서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된 다음에 다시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오는데, 돌아올 때의 모습은 자기와 똑같은 사람이지만 또 다른 사람이에요. 예를 들면 남자로 치면 멀쩡하게 살다가 국가의 부르심 받고 군에 입대하죠. 입대하면 군번도 새로 받고 옷도 새로 받고 신분도 새로 받습니다. 변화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늘 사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데, 일 년 반 전에 입대할 때하고 일 년 반 후에 제대할 때하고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어른들도 군대 가기 전까지는 어른 취급 안 하다가 군대 갔다 오면 어른 취급하고, 같은 존재인데 새로운 사람이 된 거죠. 어, 성경에도 그런 게 많이 나옵니다. 제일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은 갈대아우르에서 좋은 아버지 만나서 금수저로 잘 살고 있던 사람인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 찾아오셔서 일방적으로 이런 말씀하십니다. 네가 익숙하고 편안하고, 편안하게 지내고 있는 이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라.
이미 기득권 가지고 있는 이 지역에서 떠나란 거예요. 그러면 어디 가느냐? 내가 더 안전하고 더 새롭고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겠다 아니라 하나님은 갈 곳을 정하지 않으시고 그냥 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브라함이 얼마나 마음속에 불안할까요? 떠난다는 것은 불안하고 내 삶의 균형이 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그 불안하고 내 안정감이 다 깨어지는 그곳이 될수록 놀랍게도 하나님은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이미 다 알고 있는, 다 알고 익숙하고 예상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머릿속으로 존재는 알고 있지만 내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내 일상에 함께 하신다는 게 이론은 되는데 실제로는 잘 안 돼요. 그런데 이게 다 깨어지고 균형이 깨어지고 존재가 위태해질 때 하나님은 갑자기 선명하게 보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비록 노예지만 잘 익숙하게 살고 있던 그 이집트에서 떠나서 광야로 보내시죠. 이집트는 비록 노예로 있지만 경험과 상식이 최대치인 곳입니다. 거기 있으면 다 주인이 시키는 일을 안 하더라도 이미 내가 오늘 뭐 해야 될지 알고 있는 곳이죠. 다시 말하면 그 이집트는 자기가 주인 되고 자기가 신이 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광야로 가래요. 광야는 일단 스스로 생존이 불가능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하지 않으시면 낮에도 힘들고 밤에도 힘든 것이고, 하나님께서 바위를 통해서 물을 주지 않으시면 생존할 수 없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광야는 하루하루 한순간 한순간 자신의 무능함을 처절하게 경험하는 곳이고, 역설적으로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이 참으로 주인 되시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본능적으로 광야가 아니라 익숙한 성에 있고 싶어하죠. 그래서 바벨탑을 쌓아서, 바벨탑이 타워가 아니라 포트리스였어요. 요새였어요. 그 성에서 익숙한 사람 만나서 오늘도 익숙한 패턴대로 루틴 따라서 출근하고 이 시간에 이 업무 보고 저 업무하고 하면은 전혀 내 삶에 부담감이 없고 안정됩니다. 심지어는 우리는, 우리 같은 경우는 내 인생에서 전반전을 마치고 퇴직한 이후에도 이미 예상되는 경험이 다 있습니다. 연금을 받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내가 몇 살 때 이렇게 살아야 되겠고 그렇게 다 계획을 세워놓고 안전하게 살고 싶어하죠. 잘못된 건 아니고 일종의 본능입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이 경험이 깨어질 게 있습니다. 예상하고 있던 것이 계획이 있었는데 틀어져 가지고 건강에 문제가 온다거나 갑자기 내 생이 틀어지면 큰 삶의 위기가 오죠. 그때는 내 인맥도 내 상식도 내 재산도 손쓸 수 없을 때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얼마나 익숙하십니까? 아마 여기 있는 분이 교직 연수를 다 합치면 수백 년은 될 거 아닙니까? 적어도 교장까지 뭐 관리자까지 가시려면 뭐 이삼십 년 기본이고, 예? 아마 여기서 우목사하고 저하고 제일 초짜 같습니다. <laughs> 그죠? 예. 우리는 이미 거의 경험치가 최대치로 쌓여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좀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오늘 학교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우리가 경험하게 될 일들은 이미 선경험으로 통해서 다 이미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 가서 아홉 시엔 뭘 하고 열 시엔 뭘 하고 언제 학교를 한번 돌고 식사를 하고 다 돼 있죠. 근데 문제는 그게 나쁜 게 아니라 그 익숙한 패턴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내가 있어야 될 그 자리, 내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그 자리에서 과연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것인가에 대한 기대는 어쩌면 전혀 없을 수 있습니다. 나는 신실하게 믿음 있는 사람이고 내가 목사고 장로고 어, 성도고 하지만 내가 오늘 몇 시간 뒤에 있을 그 자리에서 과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것인가에 대한 기대는 어쩌면 우리가 전혀 없을 수, 이론적으로는 임마누엘 하시죠. 나와 함께 하신다. 하지만 내 마음속에 거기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게 내 속에 느껴지는가 인정되는가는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목표는 익숙한 그곳에 찾아오시는 낯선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예수님을 생각하고 실제로 내가 운전하면서도 학교 가면서도 누구 만나기 전에도 계속 내 마음속에 주님, 내가 지금 이런 일을 하는데 나와 동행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동행하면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학교와 우리의 교실이 어떻게 변화될지 좀 기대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젊은 나이에 제법 큰 교회 담임 목사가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가 되면, 저도 경험이 없습니다만은 설교에 대한 부담보다 제일 큰 부담이 뭐냐니까 당회에 대한 부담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 꼴 되는 장로님들 여러분과 교회 이런 일 저런 일을 하다 보면 틀림없이 인생의 영역 때문에 많이 부족한 게 보이고, 제일 골치 아픈 게 뭐냐니까 당회에서 그 당회원들이 의견이 갈라질 때 있습니다. 다 좋은 의도지만 이렇게 하자, 나중에 하자 갈라질 때 그때 담임 목사가 어떻게 입장을 취할지 참 고민스러울 때가 많죠. 근데 좀 그 교회가 좀 별났던 교회인가 봐요. 당회 때마다 소위 이 라인 저 라인이 갈라져가지고 사사건건 충돌하고 대립하니까 이 목사님이 예배 잘 드리고 설교 잘하고 와서 당회 있는 날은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 무거운. 정기당회만 아니라 그 다음 늘 자주 만나시니까. 그래서 이분이 고민하고 기도하시다가 이런 중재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교회를 위해서 좋자고 하는데 너무 이렇게 의견이 잘 안 맞아서 참 고민스러울 때 많습니다. 자, 오늘 이 의견이 이렇게 대립되어 있는데 고민하지 말고 지금 싸우지 말고 기도한 다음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다음에 다시 논의합시다. 그렇게 딱 말하니까 아무도 반대를 안 해요. 그래 일단 당회는 거기서 이제 회의가 끝난 다음에 어, 다음 회의를 기대하고 나왔습니다. 근데 얼마 지난 다음에 장로님 한 분이 목사님께 와서 좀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목사님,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저희 당회원 사이에서 어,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어떤 평가입니까? 물어보니까 어, 젊은 목사님 새로 오셨는데 참 수가 높다. 어, 그런 소문이 났대요. 그게 뭔 소리냐 물어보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뒤에 말하자 이러니까 장로님 중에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내가 받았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주 전략적으로 입을 싹 막는. 근데 이분이 놀랬습니다. 목사님 놀래가지고 그분께 어떻게 되니까, 아니 그럼 장로님 이때까지 한 번도 기도하고 하나님께 응답받은 경험이 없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그 장로님이 조심스럽게, 예, 그 말은 많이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뭐 응답받고 이런 게 뭐 됩니까? 이런 말을 하더래요. 그때 이분이 실상을 아는 거죠. 아, 우리가 교회를 몇십 년 오고 은혜 받았다 말하는데, 그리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나님의 응답 받았다 말하는데 실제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개입하는 삶이 거의 없구나. 왜냐하면 하나님 지금도 어제나 오늘도 함께 하시는데 정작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할 여지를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면 하나님 오늘 내가 이런 고민이 있고 이런 문제가 있는데 주님 어떻게 합니까? 라고 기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할까? 이러면 해볼래? 이렇게 응답할 시간을 줘야 되는데 우리는 주님 어떻게 합니까? 잘 부탁합니다. 아멘 하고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응답을 해야 되는데 우리 마음속에 기도는 하지만 응답받을 생각도 안 하고 내 할 말 다 해놓고 가버리면서 그냥 그 다음부터 또 자기의 상식과 경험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쌓여지니까 나중에는 하나님 응답 받는다는 게 아주 문학적인 표현이 되고 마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게 예, 알고 있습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심지어 원수의 목전에서도 사랑을 베푸시는 분을 알고 있는데 정작 내가 원수 앞에 설 때 주님과 함께함으로써 내가 마음이 든든한 게 아니라 나는 조급하고 내 살 길을 구하고 인맥과 관계와 뭐 여러 가지 힘을 구하고 있지 전혀 그런 다른 하나님을 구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게 다 끊어지고 소망이 다 끊어지면 그제서야 하나님께 나와서 마지막으로 나와서 주여 살려달라고 그런 패턴이 반복된다는 거죠. 그러니 만약에 어느 교회 당회가 그렇게 되면 그 당회는요 회사나 국회나 다를 바 없습니다. 내 고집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상대방을 논리적으로 꺾고 자기 경험과 상식으로 그리고 욕심으로 회의하는 것밖에 되지 않게 되면, 더 나아가서 말하면 그런, 그렇게 되면 그 교회가 그 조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낯설게 만드셔야 됩니다. 제가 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출근하시면 교장실에서, 교무실에서, 교목실에서, 심지어 이사회실에서 익숙한 곳이죠. 근데 들어갈 때 한번 잠깐 기도해 보세요. 문 열고 들어가실 때 하나님, 이 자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낯설어진 겁니다. 그리고 내가 늘 익숙해 있는 그 자리에서 낯선 하나님 자꾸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교직이 몇십 년 차라서 빠삭하지만 주님, 요 순간 함께 해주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사실은 늘 내 혼자 있던 그 자리, 익숙한 그 자리에 오래전부터 이 자리에 나를 하나님께서 기다렸다는 사실을 그때 알게 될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삶이죠.
기독교 학교의 정체성이 뭐겠습니까? 설립자가 믿음이 좋아, 좋은 사람이었다는 학교? 아니면 학교의 목사가 학교의 정식 교원으로 발령받아서 근무하는 학교? 행사 때마다 기도하는 학교? 예, 그것도 될 수 있습니다만은 더 근본적으로는 학교의 존재 이유와 또 학교의 교육 철학이 일반의 여타 학교하고는 확연히 다른 학교, 그게 바로 기독교 학교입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그리고 제가 되어야 될 그런 막중한 책임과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오랜 경험과 오랜 상식으로, 내 경험과 내 상식으로 학교를 충분히 운영해 올 수 있고 이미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관건은 내가 이 자리에 선 까닭은 뭐냐? 어쩌면 이 낙심에 있는 엘리야가 자기의 놀라운 인생의 피크를 치, 치고 인생의 최대치를 찍었던 그 엘리야가 하루 만에 무너져가지고 하나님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함께한지도 모르겠고 그랬을 때 주님이 아주 낯선 분으로, 나는 불과 함께 바람과 함께 뭐 폭풍과 함께 하는, 하는 분도 맞지만 네 마음이 무너져서 아무도 네 마음 모를 때, 상식이 무너졌을 때 그때 들릴 듯 들리지 않는 소리로 임하는 분이다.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들리지 않을 것 같은 그 장소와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즐겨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우리 학교가 진짜로 그때부터 기독교 학교다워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체험하든 체험하지 못하든 아니면 인식하든 하지 못하든 함께 하십니다. 우리 할 일은 뭐냐니까 우리의 주파수 하나님께 맞추는 거죠. 그러면 늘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아니 계신 곳이 없는 무소부지하신 분인데 그것이 이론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이 하나하나 쌓여져 간다면, 또 우리 학교의 발걸음이 그렇게 하나하나 쌓여져 간다면 비로소 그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분명한 기독교 학교, 그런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